아, 이런 젠장. 바칼과의 전투가 끝나고 횡하구만.
바칼과의 전투가 끝나고 힐다의 계획에 대해 모험가들은 조금씩 의심을 품기 시작하였다.
에이, 생각만 많이 해봤자 머리만 아프구만. 저번 전투 이후 더욱 옥신거리는 힐다에게 뭔가 꿍꿍이가 있어. 그때까지 버텨야 해. 내 안에 귀신의 힘을 완전히 다루기 위해서는. 이 자식이! 지압! 아직 때가 아니다. 바칼도 죽은 마당에 기분도 좋지 않고 네 녀석에게선 안 좋은 기운이 느껴진다고. 설마 너? 아무것도 아니다. 지나가라. 네 녀석의 정체를 밝혀주지. 간다. 치아! 치아! 야! 이 자식이! 뭐지 이건? 아까보다 더 강렬한 기운이 안... 몸이 움직이질 않아. 으아! 치!
아니야. 아직 아니야. 네 녀석이 좀 도와줘야겠어. 치압! 고마워, 친구. 젠장. 기분이 찝찝한 걸. 이런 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